안 들어왔어?
까비.
넣었어.
또 찾다. 아, 나이스.
넣었어.
<laughs> 이것이, 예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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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너 거 아니라서 힘들다 씨.
눈 건드리지 마, 아무도.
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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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라.
경민아, 너 밀검이니까 개패.
밀검이지. 너는 그냥 강간 당하는 거지.
싫어요?
소희다. 소희 강간시켜.
야, 이 씨발놈아.
<laughs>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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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에, 그,
이 새끼 남한테 이 새끼 도라인가?
야, 내가 하나 더 넣었어 얘들아.
에? 나이스, 나이스.
하나 더 넣었어.
이 새끼, 야, 이 새끼 나만 패네, 이 새끼.
<laughs> 저기 짭 따라서 녹는 것 봐. 짭 따라서. 뭐야 얘네들 다 땡긴다? 다 땡긴다?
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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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기.
야 비비자. 이쪽으로 비비지 말아봐. 우리 팀 비비지 말아봐. 우리 팀 비비지 말아봐.
그,
우리 팀 비비지 말아봐.
한 명 컷, 한 명 컷.
안 밀고 그렇다.
이거 저 혼자 1대5 가능, 1대5 가능, 1대5 가능. 5명 더 나오면
오케이 오케이. 1대1 1대1 가네.
저 3명 정도만.
하나 더 넣었어.
나이스, 나이스.
밀고 밀검 있는 믿어서 밀검 있는 애.
야, 가신다, 가신다, 나 가신다, 가신다.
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
정말.
니 P40인데 뭘 가신다야. 얘 뭐야 이 새끼.
야, 미칼 벌써 미칼 갈았어. 이거 존나 쓰레기야, 사실. <laughs>
나는 뭐, 피 힐도 안 쳤는데, 일곱 컷? 푸디질만 오지게 놓고 있어.
아니, 아까
아니, 내 몸 줄게. 내 몸 줄게, 내가.
야, 이제 그만 넣을까?
트렌드콩이 나한테 졌어, 이 새끼가.
전 한 명까지 커버 가능.
아, 괜찮아, 괜찮아.
한 번까지 가봐. 아 그냥 일단 얘 털자. 아 자꾸 때려.
저 황사 하나.
카트.
이거 뭐야?
적당히 해라 이 새끼야.
이거 왜 깝쳐?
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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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한거 넣고.
죽어야지, 죽어야지, 개새끼야.
오케이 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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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땡기면 바로 걸게요.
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. 땡길게 땡길게. 나와봐 나와봐. 비비지 말아봐 비비지 말아봐 비비지 말아봐. 아우 땡길게. 이 새끼 너 거야 다 씹새끼들.
아, 이 새끼. 낚싯대 무서움 보여줘야 나. 이 새끼, 그냥.
이 새끼 바로 밀려. 와 이 새끼 낚싯대 개사기다 이거.
<laughs> 꺼져.
와 낚싯대가 개사기다 진짜. 우리 칼로 걸자 우리는.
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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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아무것도 못하게, 아무것도 못하게.
Nice GG.
네.
일단 한번 하자. 다 한번 하자 얘들아. 한번 하자 한번 하자 한번 하자.
야야야야야야.
이 새끼 먼저 이 새끼 먼저. 나 뒤에 커버 뒤에 커버 뒤에 커버 뒤에 커버.
아, 신호심? 야, 나 지하 1대, 나 지하 1대.
저 뒤.
오케이 지하 할 때 지하 백업 지하 백업이야 지하 백업이야 지하 백업이야 지하 백업이야 지하 백업이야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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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밀고 밀고 이쪽으로 밀고 이쪽으로 밀고.
다, 태그니 들어오고, 태그니 들어와, 태그니 들어와.
못 나가게 못 나가게 못 나가게. 털었다 이거 털었다 이거 털었다.
야, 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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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오케이 나이스 나이스. 이거 털었다 이거 털었다 이거 탈탈아 털었다 이거 알지? 느낌 알잖아.
태그니 나가지 마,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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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위에
형, 소리 낮춰, 소리
태그니 나가지 마.
좀만 커버지 위에 좀만 커버지.
낮춰.
노이라 노이라 이 새끼 떨린다 떨린다
밥 한번 치고.
태그니 와. 구성 믿어, 애들.
떨린다.
준비하고.
어 이거 뭐야. 나 너 1대 가능하다. 위에 지원 좀 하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갔다, 갔다,
아 기다려봐.
괜찮아, 괜찮아.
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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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할만하. 할만하.
힐! 나 1쳤어, 1쳤어.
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.
개 떨었어, 개 떨었어, 개 떨었어.
야야야 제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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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서 지원해라. 제거 내려와서 지원해라. 제거 내려와서 지원해. 오! 아 이 새끼 뭐야.
나왔어, 나왔어.
게임을 나가.
털었잖아, 털었잖아.
광인 새끼 아니야 이거. 오케이 오케이. 야, 됐다 됐다.
근데 다른 애랑 딱 같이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 기다려. 아니면 제가 잡을까 그냥 얘? 제가 잡을 수 있고.
예.
이 새끼 뭐야. 땡긴다. 안돼.
푸키님 지금 털고 있어요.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.
오케이
아, 왜, 아, 또 깡패 왔어요. 깡패. 미친. 오케이, 나이스 터졌다.
오케이. 밀봉 없이 집전하는 법 개꿀.
아! 하필 여기서 렉이 걸린다고?
어,
아, 진짜 내가 할 때는 왜 그래. 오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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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자. 땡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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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자, 밖에서.
뭐다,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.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, 응더, 뭐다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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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오케이, 나이스.
오케이. 살았지? 오케이, 나이스. 오, 뭐야. 안 돼, 마우스 감도.
털고 있어요, 푸키님이.
오케이, 이거 무조건 이길 거임.
오, 10 털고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.
얘는 제 상대가 안 됨. 가자. 오, 왜 이렇게 아파. 가자이.
나이스.
가지. 땡겨, 이제 진짜. 안 땡겨줘.
지금 피 10 차이 나요.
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오랜만에. 오랜만에 까지.
저,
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요.
오케이, 나이스.
아, 템을 다 못 먹었죠.
아, 잠깐만. 아, 이 핵쟁이.